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전의 발가락 내풍기는 김대현 박사입니다. 여러분께서 다 아는 공자는 2500년에 죽고 없습니다. 제가 오늘 왜 이 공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냐면은, 우리 한국 땅에 아직 공자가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문화혁명, 중국의 문화혁명 때 마오쩌둥도 공자를 버렸어요. 버린 그 이유가 있겠죠. 뭐 공자가 살 때나 뭐 죽은 후나 중국은 끊임없이 서로 죽고 죽이는 처절한 삶을 살았거든요. 이게 인간의 본능입니다. 그때 공자가 살던 그 땅, 그 후손들이 뭐 아니면 그 중국 전역이죠. 우리나라 한국 전쟁 때 와가지고 우리한테 어떻게 했습니까? 잘 아시죠? 총, 칼, 폭탄으로 뭐 우리 젊은 국군 장병들, 뭐 게다가 우리를 도우러 온 외국 16개국 군인들까지 총질하고 죽였지 않습니까? 그런데 뭐가 좋다고 우리가 그렇게 공자를 윤리 교과서까지 싣고 나오게 하고 또 거기에 대해 가지고 했는 말까지 우리가 다 암기를 해야 되는 거고, 그게 제가 봤을 때 있어가지고 좀 비논리적이다. 뭐 혹자도 이렇게 말하겠죠. 그건 그거고 이건 다르다. 뭐 이런 논리가 과연 우리한테 맞을까요, 그게요? 제가 봤을 때는 문제는 우리 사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빈틈을 파고든 것이다. 뭐 그거겠죠, 그게요. 뭐 제가 봤을 때 공자의 사상은 있죠. 우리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지금은 중국 사회주의가 공자를 그냥 도구로 이용할 뿐인 것이지, 뭐 예를 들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오쩌둥도 공자를 버렸잖아요. 그게 다 버린 이유가 있겠죠, 그게. 그런데 우리가 뭐가 좋다고 진짜 공자 사당을 짓고 게다가 또 뭐 문화원까지 만들어 가지고 그 사상을 또 우리가 또 뭐 교육받고 하는 거, 제가 볼 때 그거 하나의 축태입니다. 그런 거는. 그런 거는 버려야 돼요. 차라리 가난했고 굶주렸고 못 배웠던, 그렇지만 열심히 살다 가신 우리네 할아버지, 어머니, 아버지, 할매, 그분들이 하신 말씀이 오히려 저한테 더 가슴이 와닿습니다. 그게.
그게 뭐 이렇게 공자가 네 가지의 어떤 소위 말해가지고 덕목이 있지 않습니까? 인, 의, 예, 지. 지금도 보면 우리나라 한양 도성에 4대문 해가지고 그 이름에 떡하니 바뀌어 있지 않습니까? 홍인지문, 돈의문, 숭례문, 진짜는 뭐 몇 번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숙정문까지 있잖아요. 제가 왜 이토록 공자에 대해 가지고 언성을 높여가면서까지 진짜 좋지 않게 평가하냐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이렇게 봐요. 첫째, 우리는 중국이 말하는 동이족으로 그 정서가 그들하고 또 틀리고요. 틈만 나면 죽이려고 하는 그 남의 나라 인물을 왜 추앙하냐 이겁니다. 두 번째, 공자 사상이 부패 덩어리이자 무능력 집단의 그 조선의 양반층의 지배 사상을 뒷받침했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불만인 것이고요. 세 번째는 공자 사상이 중국 사회주의를 추앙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는 공자의 인의예지는 복종 문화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린 기만민족입니다. 그게 말을 타고 달려야 하는 운명을 가진 기만민족이라는 거죠. 만약에 전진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기만민족이 아니죠. 그래서 우리가 농경민족으로 전락하면서 조선 때 그들을 두고 소중하라고 우리가 떠받들고 살았단 겁니까? 지금은 중국과 대등한 나라로 가기 위해선 우리만의 사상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공자를 추종하면은 우린 그저 나약한 존재로만 그들이 우리를 업신여기고 있다는 겁니다. 또 그런다 가지고 뭐 그들이 뭐 한국의 어떤 사상, 우리나라 사상이 뭐 있나요? 지금까지? 없죠. 있다 한들 그들이 우리의 그 어떤 사상을 기억하고 또는 뭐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예, 천만의 말씀입니다. 어떻게 하면 한국을 잡아먹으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그런 애들인데, 그저 우린 우리고 우리말의 특성을 살려가지고 동북아시아에서 강대국으로 발돋움해야 된다는 겁니다.
이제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오늘의 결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자는 죽었다. 고로 사상도 죽었다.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공자의 흔적을 이제는 지워도 된다. 오늘 요지입니다. 이렇게 좀 외치고 나니까 좀 속이 좀 시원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날씨가 굉장히 많이 무덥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